주가지수 5천이 가려면 저는 기본적으로는 우리 기업이 향후 몇 년 동안의 시계에서 지금보다 거의 70% 이상 돈을 화끈하게 더 잘 벌 수 있냐. 그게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부동산에서 나온 자금이 국내 주식시장으로 안 가고 이제 밖으로 나가는 이유도 밖에 나가서 투자하는 주식 보면 아무 주식이나 사지 않고 굉장히 면밀하게 해서 유명한 기업들 주식 많이 투자하잖아요. 왜? 그 기업들은 돈을 벌고 있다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엔비디아 돈 벌고 있다고 생각하고 팔란티어 돈 벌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한국에 있는 기업들이 그만큼 돈을 벌 수 있느냐? 그게 안 되면 부동산 시장에서 설사 돈이 빠져나와도 반드시 국내 주식의 선순환으로 나가지 않을 수도 있다. 그래서 예, 말씀하시죠.
네, 제가 여러분들이 약간 오해하시는 게 하나 있는데 주가가 오르려면 기업이 좋아져야 되고 기업이 경쟁률이 올라가야 된다?
예.
중요한 조건입니다. 그런데요, 주가가 또 오르는 또 하나의 이유는 뭐냐면 그 주식이 너무 저평가되어 있을 때도 올라요. 그러니까 기업이 가만히 있어도요. 그러니까 주식시장이 달라지면 지금 이 얘기를 하고 있다고요. 한국의 주식시장이 PBR이, 그러니까 부총리가 이걸 좀 헷갈렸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PBR이 뭐냐면 기업이 갖고 있는 자산 대비해서 시가총액, 순자산 대비해서 시가총액 비율이 한 배밖에 되지 않습니다. 전 세계에서 비교 기준의 증시 대비해서 가장 싸요. 그러니까 가장 저평가돼 있다고요. 그러니까 우리나라 기업들 엄청 좋습니다. 전 세계에서 자동차요. 가장 잘 만드는 나라, 반도체 잘 만들고요. 조선 잘 만들고요. 그다음에 화학 좋고요. 화장품 너무 좋습니다. 이미 좋은 기업들은 많아요. 근데 왜 이렇게 싸냐고요. 그건 뭐냐면 기업들이 그동안 돈 번 거를요, 하나도 안 나눠줬어요. 주주들한테, 대주주를 위해서만 일하고. 그러니까 이 부분에 대한 개혁을 얘기하는 거예요. 그러면 기업은 가만히 있어도 주가는 오를 겁니다. 그런데 이런 상황 속에서 아예 기업이 여기서 더 좋아져야지, 매출이 더 올라줘야지 주가가 올라. 이건 또 다른 차원의 얘기예요. 지금 우리가 얘기하는 건 한국의 기업들은 일단 너무 좋다. 그런데 저평가돼 있다. 그 저평가된 원인들이 그동안 돈을 하나도 안 나눠줬어요. 지금 우리나라 그 법인들의 사내 유보금이 2,800조 원이 넘습니다. 투자도 안 하고 주주들한테 나눠주지도 않고 그다음에 대주주를 위해서 그냥 뭐 기업 분할하고 뭐 자회사 만들어서 일감 몰아주게 하고 이러니까 주주가 인정을 못 해준 거예요. 근데 이 부분을 개선하면 기업이 성장 안 하더라도 주가는 올라갈 수 있다는 거예요. 그래서 그 부분의 얘기이기 때문에 방향성이 지금 다른 겁니다.